사이브로스를 다시 가동하려면 엔디온에 있는 보호막 방출기를 무력화해야 하네. 지금이 바로 시작할 시간이야, 신관. 사이브로스, 정화자들이 봉인된 곳. 아몬의 무리가 그 정지장망을 아직 뚫지 못해 다행이군.
엔디온의 기록에 접속했습니다. 음, 이 정지장 망은 복잡한 잠금 장치로 봉인되어 있군요. 이 봉인은 메가리스라고 하는 특정 장치로만 해제할 수 있습니다. 제가 메가리스를 복구하여 잠금 장치를 풀겠습니다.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것이다. 이 숲은 이미 흉측한 저그들이 가득하다.
그렇다면 우리가 놈들을 처치하겠어.
신관이시여, 이 시설에선 제국의 강력한 무기가 생산된 적이 있습니다.
아, 나도 강력한 거신의 얘기를 들은 적이 있지. 언덕을 오르내리고 멀리서 적을 공격하는. 거신이 저그를 상대로 어떻게 싸울지 한번 보자.
저그가 동굴에서 나옵니다. 저 암석을 공격하면 동굴 입구를 막을 수 있습니다.
잘했다. 이 지역을 확보했다. 다음 연결체 지점에 소환 좌표가 설정된다. 카락스, 메가리스를 활성화해라.
승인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메가리스가 곧 준비될 겁니다. 신관이시여, 메가리스의 상태를 확인하다가 가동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메가리스의 시스템을 가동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곧 이동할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가 우리 로봇공학 시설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이제 언제든 거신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메가리스가 곧 준비될 것입니다. 메가리스를 보호할 병력을 충분히 모아놓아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메가리스가 가동됐다. 이제 정지장 잠금 장치까지 안전히 도착하도록 지켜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는 중입니다.
메가리스가 첫 번째 정지장 잠금 장치에 도착했습니다. 지표면 밑에서 작업하는 동안엔 안전할 겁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그의 움직임이 감지된다. 전사들이여, 우리 연결체 지점에 아무도 접근 못하게 하라.
메가리스가 이 잠금 장치를 거의 다 해제했습니다. 다음 이동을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감지기에 따르면 첫 번째 잠금 장치가 해제되었습니다. 메가리스가 다음 잠금 장치로 이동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메가리스가 두 번째 정지장 잠금 장치에 무사히 도착했다. 금방 장치를 해제할 것이다.
흥미롭군요. 이 시설은 실험에 쓸 에너지를 엄청난 크기의 동력 핵에서 공급받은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 언덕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겁니다. 동력 핵을 파괴하면 그 부품으로 쓰인 태양핵을 획득할 수 있을 겁니다.
전방의 협곡이 점점 좁아지는 포자 촉수다. 놈들이 저 위에 자리 잡고 있다. 공격에 대비하라.
메가리스의 작업이 거의 끝나갑니다. 곧 움직일 겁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업그레이드 완료.
정지장 잠금 장치가 해제되어 현재 정지장 망의 수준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메가리스가 세 번째 장치로 이동 중입니다.
전사가 깨어났다. 내 검을 인도해라. 전사가 깨어났다. 전사가 깨어났다.
공허는 차가운 것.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그대로
때가 왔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현
잘했다, 전사들이여. 메가리스가 세 번째 잠금 장치를 무력화하고 있다.
첫 번째 동력핵을 확보했습니다. 함선으로 소환합니다.
때가 왔다.
이 잠금 장치는 거의 다 해제되었습니다. 메가리스가 곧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공허는 차가운 것.
세 번째 잠금 장치가 무력화되었습니다. 메가리스가 이동합니다. 수치를 보니 사이브로스가 정지장에서 깨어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건 두 개입니다.
어둠과 하나다. 현명한 선택이군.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전방의 동굴 연결망에서 다수의 저그 생체 신호가 감지됩니다.
지형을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 저 동굴 입구 근처의 암석을 무너뜨리면 적을 동굴 안에 가둘 수 있을 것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정화하리라. 전사가 깨어난다. 메가리스는 반드시 지켜야 한다.
전방의 동굴에서 상당수의 저그가 감지됩니다. 조심하십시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때가 왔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차원 연결 승인 완료. 메가리스가 네 번째 잠금 장치를 무력화하고 있습니다.
동력핵 두 개를 모두 획득했습니다. 즉시 작업에 착수하겠습니다.
때가 왔다.
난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원시의 목소리다.
잠금 해제 작업이 거의 끝나갑니다. 메가리스가 곧 출발합니다.
원하는 말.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명령을 하라.
우리는 어둠이다.
잠금 장치 해제. 메가리스가 이동합니다. 정지장 수준은 이십 퍼센트. 잠깐, 저그 군락에서 움직임이 감지됩니다. 놈들이 마지막 장치에 방어 병력을 충원하고 있습니다.
라쿠.
메가리스와 마지막 정지장 잠금장치 사이 저그 군락지가 자리 잡고 있고 유일한 선택지는 돌파뿐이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전사가 깨어난다. 전쟁의 불길이 밝게 타오른다. 때가 왔다.
우리는
지층의 흔들림이 감지됐다. 땅굴벌레들이 그쪽으로 향하고 있다.
전쟁의 불길이 밝게 타오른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현명한 선택이군.
적을 지목. 전사가 깨어난다. 전사가 깨어난다.
마지막 장치를 해제 중입니다. 망이 정지됐습니다. 해냈습니다. 사이브로스의 정지장을 제거했습니다.
엔디온 표면에 있는 전 병력을 소환하라. 이제 전쟁을 사이브로스로 옮긴다.
전쟁의회에서 새로운 진영이 아군 병력에 합류했습니다.
이 로봇 전사들을 뜻대로 조종하는 게 계획인가 보군.
아니, 피닉스처럼 자유를 줄 것이다. 이들이 전에 반란을 일으킨 것도 노예 취급을 받았기 때문이다.
아, 그 어리석은 이상주의가 내 인내심을 시험하는구나.
이상주의라고? 그들에겐 우리의 가장 위대한 용사들이 깃들어 있다. 우리가 말라슈의 손아귀에서 너희 동족을 해방시킨 것이 정화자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과 뭐가 다른가?
단지 내 밑에 둘 뿐이다. 난 동족들이 아몬의 거짓말에 휘둘리게 둘 수 없었다. 허나 착각하지 마라. 그들은 자유롭지 않다. 자유는 강자가 약자에게 허락하는 허상에 불과하다.
말하는 게 아몬과 다를 바 없군. 네 목숨을 위해서라도 그 생각을 바꾸는 게 좋을 것이다.
기계 피닉스를 정화자들의 새로운 집행관으로 임명해라. 그리고 그들의 본래 목적대로 파괴의 도구로 이용하는 거다.
사이브로스는 왜 하필 엔디온의 궤도에 놓인 겁니까?
엔디온은 수천 년 동안 조용한 연구위성이었소. 이곳에서 프로토스 학자들은 정치적 문제와 분리되어 제국을 윤택하게 할 기술을 개발하는 데 집중했지. 사이오닉 매트릭스 또한 이곳에서 처음 구상돼서 봉인 결정이 내려졌을 때 정화자들은 빛나는 기술의 업적과 그 위험을 동시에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어.
그래서 연구단지로 보내진 겁니까?
더 나은 곳이 어디 있겠소? 최고의 과학자들이 계속해서 사이브로스의 정지장을 강화할 텐데.
행성의 인구수는 얼마나 됐었나요?
팔십만의 칼라이와 기사단 파견 부대가 하나 있었소.
그들이 고통 없는 죽음을 맞았길 바랄 뿐입니다.
새로운 로봇 공성 기술을 입수했습니다. 신관이시여, 그 진영을 선택하십시오. 전략적 요구에 따라 전설의 중재자 함선을 재건했습니다. 원한다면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테라바쿠라. 어깨
그대의 작전대로 됐다, 카락스. 정지장망이 해제됐다. 바로 후속 작전을 진행해야 한다.
사이브로스를 활성화하고 나면 전투기지가 자동으로 방어를 개시할 겁니다.
정화자는
그들은 수천 년 동안 잠들어 있었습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적개심을 갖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릴 공격해온다면 우리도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린 실패를 경험한 바가 있다. 우리가 탄생시킨 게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했지. 이 인격들은 비록 복제되었다 하더라도 살아있다.
피닉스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고 났더니 저도 같은 생각이 드는군요.
사이브로스는 적의 공격을 오래 버티지 못할 걸세. 정화자들을 구하고 싶다면 서둘러 움직여야 하네.
피닉스, 그대의 솔직한 조언이 필요하오. 정화자들이 우리의 손을 잡을 것 같소.
모르겠네. 그들은 우리 선조들의 행동에 대해 분노와 적개심을 품고 있을지도 모르네.
델람은 대의회가 아니오. 우리는 하나의 목적을 갖고 전에 없이 단결하였소.
그렇기 때문에라도 정화자들에게 스스로 운명을 선택할 기회를 주어야 하네. 자유가 없다면 누군가를 통제할 수는 있어도 절대 단결시킬 수는 없는 법이니까.
맞는 말이오. 하지만 첫번째 자손에게 또 다른 적이 생기는 건 원치 않소.
그대가 또 다른 적을 만들지 않을 거라 믿네. 그대의 행동에 기사단과 정화자의 미래가 걸려있네. 하지만 지금은 행동해야 할 때네, 신관.
맞소. 비록 험난할진 몰라도 꼭 가야 할 길이요. 고맙소, 내 친구야.
정지장망이 무력화되자 저그가 사이브로스를 뒤덮기 시작했네. 정화자들을 구할 생각이라면 더 지체해선 안 되네. 기사단은 준비를 마쳤네, 신관. 명령만 내리게. 그럼 사이브로스는 다시 우리의 것이네.